메다몬 싱카!
웬내용은?
121강으로 본다.
궤도라는 직업 나한테 좀 맞는 것 같아. 이참에 전직해볼까? 눈 깜짝할 새 뺏길걸? 루트도 좀 봐둬야지.
얘는 왜 이렇게 찌찌가 이래? 어, 얘는 또 찌찌가 왜 이렇게.
궤도라는 직업 나한테 좀 맞는 것 같아.
이 찌찌가 이거 물풍선 아니야?
이참에 전직해볼까?
와, 인연 봐라. 그리고 이런 의상은 그냥, 이런 의상은 그냥 알몸으로 다니는 게 더 낫겠다. 와, 이거 뭐야?
눈 깜짝할 새 뺏길걸?
뭐 지린다.
울보라고 놀렸다간 가만 안 둬. 아무리 지휘관님이라도.
에잉, 땡.
가슴에 뭔 마이구미를 대고 있냐.
넌 아니다. 어. 그러니까, 땡. 잘가, 잘가. 넌 탈락이다, 이년아. 응. 마르천아, 이년 엉덩이 좀 봐야겠다.
교사로서 학생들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
합격! 일단 합격, 외관 합격, 내 스타일. 원래 이렇게 가려놓은 듯 안 가려. 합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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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격. 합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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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격. 그 아까처럼 다 까진 거보다 이게 더 좋아.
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
야, 근데 얘 그 짠, 얘 짠인도 보여. 너 민망해. 봐봐. 이게 뭐야? 너무 민망해. 니케 19금 게임인가? 왜? 아, 미안해요. 커피콩, 커피콩. 응.
선생님, 단어 선택이 너무 숭해요.
커피콩이라 할게요. 파트너 싸움만 잘리고 싶지 않아요? 커피콩이라 하겠습니다.
용사의 곁에 훌륭한 동료가 함께하는 법.
이 녀석도
버시여, 그대는 이 몸의 동료로 어울리는 자인가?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안 할게. 아, 얘 내 스타일 아니야. 얘는 뭐, 볼 게 없어. 미안하다.
대서사시에 막을 내릴.
나는 농을 안 좋아해, 일단. 라피, 레드후드.
지휘관이 보기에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?
어, 얘 예쁘다.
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합니다.
어, 얘, 아, 좋긴 하거든요?
둘레길을 꿰뚫어라!
그래도 얘는 합격. 얘 왜 이렇게, 와, 니케 근데 애니메이션 지린다.
목표 전방 일제 사격!
여러분들은 어떤? 사실 저는 얘보다 그 앞전에 하얀 바지 여자가 더 좋아요. 아, 얘 딱 봐도 별론데? 니힐리스타?
따분해. 따분하다고. 더 안 움직이면 삼켜버린다.
아니, 내 스타일 아니야. 이런 의상 무서워요. 엉덩이만 보이네.
날 뛰어볼까? 내 차례야. 버텨보라고!
잡아먹일 것 같아. 나도 이런 거 싫어, 싫어.
내 까마귀는 날 위해서만 일한단다. 바람직한 아이지.
아, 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런 화려한 복장은 안 땡겨.
너희에게 죽음의 인장을 내리니 후회하고 절망하고 먼지처럼 사라지거라.
멋있긴 한, 그래도 예쁘긴 하네. 일러스트 이런 거 보면 예쁘긴 하다. 어. 근데 약간, 아, 난 내가 엉덩이만 보려고 온 사람이다 보니까 좀 아쉽다. 그냥 이쁘긴 한데. 나가. 나가? <laughs> 나 나가라 해. 나가.
학생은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지 않냐고? 아하, 그렇게 보였구나.
어, 얘 되게 좋다. 어머, 왜 저래, 쟤? 어, 뭐야, 우와.
아니, 학교 생활의 추억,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.
와, 이것도 예쁘다. 밑에 엉덩이가 슬쩍 보이는 게 좋은데? 여러분, 이런 태닝 피부 캐릭터 어떤? 난 개인적으로 예쁜 것 같아. 응. 이거 프리빗 파티 언카인 메이드?
맛있어지는 주문을 걸어.
어머, 가슴에 자아가 있는 것 같아요. 어.
맛있어져라! 몽글몽글.
약간 니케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얘보다 얘가 더 꼴린다 솔직히. 얘는 이게 이거야. 그러니까 별로 기대 안 하고 있다가 뭐 약간 기대 안 하고 있는 애가 이러고 있는데 여기 슬쩍 보여. 약간 이런 느낌인데? 그래서 좋아. 그 막 나 야한 찌찌랑 이 찌찌랑 커피콩 보여줄 거야 오픈! 이런 거는 별로 안 꼴려. 별로 보여줄 생각 없어 보이는데 보이는 게 꼴려. 어. K.
다른 놈들 옆에 있으면 짜증나는데 네 옆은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.
어떡해. 너무 아찔해. 여러분 아찔해. 아찔하다. 뭐가 아찔한지 알아? 이게 덜덜덜덜 떨리면서 이게 덜덜덜덜 떨리면서 이게 이제 뭐라고 하지? 먹는다고 하죠. 먹힐까봐. 너무 아찔해요. 어쩌면 좋아. 드드드드 떨리면서 이렇게 먹힐 것 같아. 근데 먹힐 것 같지 않아?
미로! 모조리 찢어주마! 후딱 끝내자고!
이것도 너무 잘 보여. 이거 뭐야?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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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참겠다. 뭐나.
레나님 엉덩이 보여주세요.
<laughs> 니부터 까. 얘는 뭐씨 다 이런 걸 나는 안 꼴려 별로. 이 뭐씨 이걸. 네, 다 보세요! 이런 건 싫어.
왜 그래, 미스터? 선크림 발라주려고?
수영복으로 나온 건가 보다. 잠깐만요.
하, 시원하게 가볼까?
나 실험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.
금방 갈겨줄 테니.
네, 실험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. 기다려보세요.
오, 달라, 달라. 그렇구만.
음식 가져온 거야? 내가 먹으면 돼?
땡인 같네. 땡이 같은 귀엽긴 하네. 야, 허벅지가 터질라 그래, 얘는.
잠시만 소화 좀 시킬게.
이게 성능이라고?
잔뜩 핥아줄게.
근데 이런 숨 막힐 듯한 허벅지 좋아하는 수요가 있긴 할걸? 이런 숨 막힐 듯한 허벅지? 그런갑다 해, 나는. 코코아.
케첩 새거 한 통 다 뿌려줄게.
아, 얘도 그냥 귀여운 애잖아. 얘 말투도 그거잖아. 어. 아, 미안하다.
아파. 마무리도 완벽하게. 그게 바로 프로메이드니까.
왜 이렇게 말해? 그게 바로 뿌러메이드니까. 내 가슴에 불지를 쳐자 어디 안 나오나?
내 기분은 최고로 좋은 상태다냥.
얘 아까 걔랑 똑같잖아. 이거 인간 고양이야? 근데 난 사실 그냥 같은 농이면 빵이 좋아. 어.
밤이 됐으니 자유롭게 놀아볼까냐?
<gasps> 이거요. 이걸 내가 찾던 거예요. 마히랑 본당테인?
상화가 좋아하게 생겼네.
이 몸이라면 좀 더 이것저것 시도해볼 수 있겠는걸?
응. 합격. 얘 인상이나 이런 게 너무 좋다. 내 스타일. 얘 좋은데? 얘 왜 이래? 얘 끈 팬티야? 아, 아쉽다. 저 천이 바람에 날아갔으면 좋겠다.
조용히
어. 어.
깊게 속삭시켜줘. 방금 거기. 조용히 깊게 속삭시켜줘. 깊게 속삭시켜. 조용히 깊게 속삭시켜줘.
다음 지향 즐기는 거야.
합격. 얘 너무 좋다.
다음 한 군데인가?
합격. 아, 얘는 농이네. 딱 봐도.
아삭바삭 쿠킹 클래스의 진행자도 겸하고 있어요. 시간 나시면 꼭 봐주세요.
존나 귀엽게 생기긴 했다. 얘는 좋아하면 위험한 사람일 것 같아. 어. 얘는 모자 때문에 <laughs> 일바로 죽겠는데, 얘는 얘 머리가 아니고 모자 때문에 너무 티나서 일바로 죽겠어. 어, 너무 티나.
행복한 맛으로 만들어드릴게요.
귀여워. 좋아하는 건 괜찮은데 사랑하면 좀 별로일 것 같은데.
요리하기 번거로운 놈들이네요.
<laughs> 얘는 엄폐해도 얘 모자 때문에 망했다, 야. 너는 안 되겠다, 야. 그래도 귀여우니 괜찮아.
주인님, 기다리고 있었어요.
트윙클링 바니? <gasps> 어머, 뭐야?
주인님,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니, 이거 what? 이거 진짜 꼭지만 가린 수준인데?
떨려요. 보신 분 계신가요?
아, 왜 자꾸 저렇게 막 해?
정리할게요.
자꾸 꼭지가 보여요, 여러분. 사쿠라 볼륨인다, 뭐?
노출이 너무 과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군이 보기엔 어떠한가요?
어, 얘 예쁘다. 되게 조신해 보이네. 얘도 되게 야한 건데 아까 걔를 봐서 얘가 너무 조신해 보여.
너무 이 순간이 아름답게 남아있게.
어, 차마 나 곱다 고와.
절 버릴 사람들은 각오는 되어 있겠죠?
어. 얘가 너무 천박한 년이네, 이 소다. 이 천박한 년.
차가워. 차가워.
내 아내.
차가워.
잠깐만요.
차가워. 차가워.
우승.
저건 옷이 아니라 에이포용지임.
찢어질 것 같은데?
공식 1.
이지스 캐논 전심 전력 포격 개시!
존나 강해 보이네. 공식 챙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? 이거 뭐야? 메카 시프트는 뭐야?
메카시프트입니다. 휴먼 시프트보다 월등히 우수합니다.
그러니까 뭐야? 아, 눈 버렸어.
이게 뭐야? 엉덩이도 없고. 가슴은 또 왜 저래?
전기는 빠짐없이 지워주십시오.
미안해임.
니 아내야. 니 아내임. 아! 아, 뭐야.
이번엔 텔로스에 어떤 기능을 추가해볼까요?
뭐야. 아, 꺼져, 진짜. 얘 엉덩이 안 보고 싶다고. 얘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.
어서 오세요, 여보. 빨리빨리 다녀.
사랑에 안 빠진 것 같아. 볼륨.
Hey, I'm busy. 건들지 말아줘.
<gasps> 야, 얘 왜 지린다, 얘. 완마.
Drop the beat!
쪼물쪼물.
당신의 눈동자에 건배!
가슴 또 왜 이렇게 커? 헉! 어머. 엉덩이. 와, 여기 모핑 진짜 좋다.
지하 안반수 충전 가자! 파도들아! 그냥 정수기랑
Oh my god. 얘는 뭐야? 소다. 아까 걔네?
다녀오셨어요, 주인님?
얘도 좋다. 바니걸 때 나온 애잖아.
오늘도 깨끗하게.
헉!
제대로 되는
잠깐만, 나 뭐 잘못 봤냐?
오늘도 깨끗하게. 제대로 되는 거겠죠? 오늘도 깨끗하게. 제대로 되는 거겠죠?
급했어가지고. 나 정했다. 내 가슴속 1위를 정했습니다, 여러분. 궁금하시겠지만요. 내 가슴속 1위 정했어요. 제 가슴속 1위는 바로 저는 말했잖아 하겠습니다. 인연이 진짜 인연이 가릴 거 다 가리고 그 흰 바지만 입는 게 리얼 개꿀림. 님들은 가짜 꿀림에 당한 거야. 응. 이 바보 녀석들아.
교사로서 학생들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